연하남 꼬시기 전문 배우.
어 위험해 노랑 딱지.
되세요? 나이는 사, 사람의 나이가 없죠. 어떻게 좋아할 수? 어!
어 진짜 요즘에 젊은 사람들은 이게
아, 네.
자 대범한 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섹시한 50대 여자가 과연 20대 남자를 꼬실 수 있을까? 컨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범한 TV의 영원한 기생충 우리 정진옥님 나오셨습니다.
네.
네, 아유 인사 한번 하시고 네.
안녕하십니까. 대범한 TV의 전문 에로 배우. 네. <laughs> 연하남 꼬시기 전문 배우. 네. 진호가 놀자의 정진욱입니다.
네, 아. <laughs> 저번에 이 경규왕 유혹하는 몰카가 어, 생각보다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정진욱 그 누님의 유튜버죠. 우리 진호가 놀자에 많은 구독자가 좀 건너갔어요. 또 그거 재미 보더니 또 다른 연하남 꼬실 남자 없나? 자 그래서 이번에는 무려 24살 후배를 섭외를 했습니다. 어떻게 유혹할 자신이 있나요?
24살도 눈은 있겠죠. 네.
어, 섹시한 사령관 역할이라고 속이고 오늘 군대 콘텐츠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저희가 지금 이제 오프닝을 먼저 찍으면서 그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만약에 촬영하러 와서 여기 리허설이다 앉아서 좀 어, 해- 맞춰보자 하다가 제가 갑자기 빠질 겁니다. 지금부터 실험 카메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그 24살 그 연하남이 도착을 하면 어떻게 유혹을 하실 건지 어 위험해 노랑 딱지 좀 조심해 주세요. 아 속바지는 입으신 거죠?
당연히 입었어요. 보여드릴게요.
제발. 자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한 것 같은데 자신 있나요?
자신 있습니다. 파이팅!
아 여기 먼저 기다리고
아이고.
어, 예,
계시네 진호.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섹시한 대대장 역할 하실 분.
어떻게 섹시한가요?
어.
오, 감사합니다. 오.
아니, 오늘 처음 찍는 거예요. 찍는 거는 맨날 다른 것만 막 하다가.
아, 아 저도 최근 안 찍다가 와가지고 저도 처음 와가지고.
아,
어.
네.
군복 입고 있을 때랑 또 이렇게
네.
아우,
꾸몄을 때 다른 모습.
근데 나는 우리 아빠가 군인이었기 때문에 좀 그런 거
어.
아,
괜찮아요.
음.
어.
아, 근데 일단은 어, 나 한시 좀 갔다 올게. 너 알잖아 내 장.
아, 네. 어, 네.
뭐 어딜 가?
알잖아. 아우 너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일단 연습하기 전에 친해지고 있으면 좋잖아. 금방 갔다 올게. 아, 배 아파가지고 그래.
어, 근데 본 것 같기도 하고,
아, 제, 저요.
어, 안 나왔었어요?
아, 저 대범 선배 영상 많이 나왔어가지고.
저는 봤어요? 저 나온 거?
아니, 전 대범 선배 영상 제 거 아니면 안 보거든요.
<laughs> 자기 것만 봐.
재미없어가지고. 재, 재미없어가지고.
요즘 사람이구나. 사실 내 그 유튜브 팬들이 20대, 30대 되게 많거든요.
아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어, 그래서 내가 내 거 구독해 줄 거죠?
아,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어, 진짜요? 아. 어, 네네. 바로 해드릴게요.
그래서 진오가 놀자?
아. 어.
어, 이거, 이거 오늘 올린 건데, 어, 이거 보고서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오늘 장 보겠습니다. 룩북을 찍으신 거예요?
어, 수영복 룩북이에요. 그래서,
어.
어, 좀 이렇게 앞에 어, 제가 이제 3탄인데, 어, 근데 이게 이 20대가 볼 때는 어떤지 제가 용기 내서 찍어본 건데, 낄 수 있을 것 같은지.
아, 3단. 음. 어, 저는 근데 근데 50대세요?
<laughs> 아, 이거 괜히 봤다.
50대세요?
몇 살이에요?
저는 25입니다.
아, 스물다섯이요.
네.
아, 진짜 좋은 나이다. 아니, 솔직히 몇 살로 보였어요?
네. 네. 한 마흔아홉 거짓말이고 한 서른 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서른 서른 서른.
생각을 했어? 잠깐만.
근데 무슨 내용인지 제가 아예 못 들어가지고.
나보고 꼬시랄 것 같은데?
에이.
꼬시면 넘어올 거야?
어, 아 근데 이게 아, 네네.
아니, 근데, 아니, 실질적으로 만약에 그렇게 영상을 찍어서 이 정도 나이에도 꼬시면 넘어갈 수 있을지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있는지.
네네네. 아니 만약에 이게 나이는 사, 사람의 나이가 없죠. 어떻게 좋아할 수는 있겠죠. 사람이 좋아하려면 좋아할 수는 있겠단 말.
어, 여기 내 여기 보면, 아, 내 춤춘 것도 보여줄까?
아, 예. 어.
나 이거 어떻게 생각하는지.
진짜 그렇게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어이,
어, 너무하지 않냐?
이거 어, 네요. <laughs> 대공사 빨리 와야 되는데.
어떻게? 누나 한번 만나보겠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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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아니요, 진짜 이게 아예 모르고 만나면 진짜 아우.
아, 나 오늘 사실은 나이 얘기할 생각이 없었는데 얘기 괜히 했어.
아까 이거 유튜브에 유튜브에 있길래 너무 아, 너무 놀랐어요.
이거 괜히 이거 보여줘가지고 그 내가 왜 보여줬지? 아니 근데 귀여운 매력 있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 감사합니다.
어. 아니 진짜로. 어 매력 있어.
어떻게 또 이렇게
근데 진짜로 이렇게 좀 자세는 펴야 되고 여기 견갑골이.
아, 오,
어 진짜 요즘에 젊은 사람들은 이게 문제야 지금.
아, 네.
이게, 이게 여기 이렇게 붙게 이게 탁탁 펴야 된다니까.
어, 네.
고개가 이렇게 빠지면 안 되고 오케이.
음, 네네. 어, 네네. 아, 아, 아.
어 봐봐 어떡할 거야. 아니 근데 20대는 어떤 걸 좋아하나?
잘 모르겠어요. 20대는 뭐 어떤 걸 좀, 어,
이렇게 아니 맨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왜냐면 아 좀 잘 통하는 것 같은가?
아유, 어, 아, 좀 약간 그쪽에 약간 좀 이미지가 있으신 것 같아서.
응. 어. 나를 이렇게
아, 왜 그러세요?
전화번호 줄까?
아유, 뭐. 네, 주시면, 주시면, 주시면 제가, 아, 제가 감사하죠.
날, 어, 어, 전화번호 줄게.
아유. 네, 네.
나한테
아우 장이 좀 많이 안 좋아서 그런지.
아, 무슨 왜?
아 뭐야 우리
뭐 뭐야?
아유, 저, 아니,
왜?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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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오해, 오해하실 것 같은데.
잠깐만 설마 설마 지금 번호
그, 아니, 아니, 좋으신 누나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얘기하는 되게 잘 통하더라고요. 근데, 근데 이 타이밍에 그러시면 나쁜 사람 되는 느낌인데. 되게 좋으신 분인 것 같아가지고.
어 지금.
이 모든 상황에 다 몰카인 거는 이제 내가 들어옴으로써 눈치를 깐 거지. 어? 오늘 군대 콘텐츠 안 찍어.
네, 지금 제가 몰카하고 어쩐지 계속 가 계속 뭐 이러시고 어 이러시더라고.
어, 너 몰카다.
아, 아.
연상 관심 없다고 얘가 그랬거든요.
맞아요. 저는
어.
어.
되게 관심. 어 근데 이게
근데 내가 마침 타이밍에 뭔가 번호를 따려고 하는
어 아, 이게
아, 아니 아니.
그런 현장을 내가 급습한 것 같은데.
아 약간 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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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있는 거예요?
아 주변 찾았어? 어. 어.
그 여, 아, 뭐 갑자기 춤을 추시더라고요. 저한테. <laughs> 제가 뭐 어휴, 눈을 어디다 돌릴지 몰라.
자 만약에 우리 DAEBUM TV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면은 우리 정진옥님의 유혹에 어떻게 대처를 하실지 참 궁금합니다. 오늘 몰카도 네 잘 속여 먹은 것 같고요.
아,
항상 저한테 이렇게 기생충처럼 붙어있는 우리 정진옥 누님의 어.
기생충이 아니라 이제 대범한 TV의 전문 에로 배우라고 선생
네. 전속 에로 배우. 예. DAEBUM TV의 전속 에로 배우 우리 정진옥님의 유튜브
아,
기생충이다.
진호가 놀자.
어,
이게 목적이잖아.
진호가 놀자. 네.
진호가 놀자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빨리 빨리 아까 보는 영상을 빨리 얘기해줘.
저 아까 했어요.
화이팅!
화이팅! 오!
아.
아, 진짜 몰카 몰카로 상상 못했어요.
아 웃겨.
아니.